관리라면 욕실이 더 편하지 않아? 이렇게 부드러운 손길이라니 정말 너 맞아? 이렇게 칼자국을 내야 소리 없이 나를 데려갈 수 있겠지. 농담 끝났으면 이제 시작하지. 조금 차갑네. 그런데 생각보다 부드러워. 네 손 말한 거야. <laughs> 너 도망가지 마. 서로 주고받아야지. 작품 확인 안 해? 평가 결과는? 그래? 그럼 이 대단한 작품을 무척 좋아하겠네. 만약 네가 만들어진 예술품이라면 널 만든 그 사람도 널 분명히 아주 사랑했을 거야. 그렇지 않다면 눈썹이랑 눈가까지 이렇게 예쁠 리 없잖아.